안녕하세요. 김앤방여성의원 원장 김진아입니다. 소음순 수술 후 생리 어떡할까요? 에 대하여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소음순 수술 이후에 그 생리 때문에 걱정을 많이 하시는 분들이 많이 있는데요. 특히 그 수술 직전에 수술을 예약해 놓고 수술 직전에 생리가 터졌다고 수술을 미뤄야 되나요? 이렇게 문의하시는 분들이 많이 있습니다. 그런 경우에 절대 그렇지 않습니다. 생리 중에도 수술이 가능하고요. 수술 직후에 생리가 나오더라도 전혀 문제는 없습니다. 생리혈은 오히려 혈액 응고인자나 재생인자가 많이 들어있기 때문에 수술 부위 단면에 생리혈이 묻으면 지혈도 더 잘 되고 재생도 더 잘 되는 측면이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수술 직후에 생리가 나오신 분이 오히려 더 빨리 아물거나 통증도 훨씬 덜한 경우가 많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러한 점을 잘 참고를 하시면 좋으실 것 같고요. 실제로 그 생리혈은 본인 몸에서 나오는 것이고 재생인자도 많이 들어있어서 수술 부위 단면에 묻으면 재생을 상당히 촉진할 수가 있습니다. 수술 중에 생리가 있더라도 수술에도 전혀 문제가 없고요. 아무는 과정이 보통 평균적으로 교과서적으로 6주 정도가 걸리기 때문에 그 사이에 생리가 한 차례도 없을 수 있는 분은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아무는 과정에 언제 생리가 있더라도 문제는 없고요. 단지 아무는 과정에 생리대, 일반 생리대 사용하시는 것은 문제가 없지만 탐폰 같은 그 삽입형 생리대는 사용하시면 안 되고요. 생리 중에도 그냥 가벼운 물 세척 하시고 가만히 두시고 그렇게 기다려 주시면 되십니다. 그러한 점들을 잘 참고하시면 좋겠습니다. 이상 김앤방여성의원 원장 김진아였습니다. 감사합니다.